문제에 삼각형이 나오면 어쨌든 중학교 2학년 때 삼각형에 대한 성질들을 많이 배우기 때문에 그때 배웠던 성질들을 피해가기가 힘들거든. 그래서 그때 배웠던 개념들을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아주 잘. 자, 지금 일단 뭐가 나오냐면 AB랑 AC가 같다라는 표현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CB랑 CD도 같기 때문에 여기도 이등변이죠. 그지? 자, 그런 상태에서 BC의 길이가 8이라는 거 줬고 여기가 6분의 파이라는 거 줬다. 그죠? 그럼 여기도 6분의 파이겠지. 이게 중학교 2학년 때 수학을 아주 열심히 했으면 거의 바로 보이고 만약에 그렇지 않다라면 조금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찾는 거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얘가 6분의 파이면 요각이랑 요각을 그 6분의 5파이가 나눠 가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12분의 5파이, 12분의 5파이 이런 식으로 나눠 갖겠지. 어쨌든 여기를 내가 x라고 두면은 여기도 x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랑 여기가 x였을 때 얘가 6분의 파이니까 여기랑 여기 x면 여기도 당연히 6분의 파이라는 거 바로 눈치챌 수 있고, 그 다음에 동시에 아, 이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이 무슨 관계구나. 닮음 관계구나. 그죠? 그러니까 각이 다 이렇게 같아버리면 그러니까 AA 닮음이라고 표현을 하죠. 어쨌든 각이 두 개 같으면 나머지 한 각도 같을 수밖에 없으니까 AA 닮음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이 닮음 조건을 만족시키기 때문에 닮음이라는 것까지 눈치를 챌 수 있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각도들을 쭉 써보면 여기가 6분의 파이고 아까 여기가 몇 도라 그랬죠? 12분의 5파이라 그랬나? 그죠? 12분의 5파이. 그러면 여기는 몇 도일까? 12분의 5파이에서 6분의 파이면 6분의 파이면 12분의 2파이니까 그러면 12분의 3파이가 돼서 여기가 4분의 파이가 되겠죠. 45도. 그러니까 45도, 30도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30도. 이렇게 되는 거고, 우리는 각에 대한 정보를 아주 풍족하게 알고 있는 상태고 길이는 여기가 8이라는 것밖에 몰라요. 그럼 당연히 무슨 법칙이 떠올라야 돼? 각이 길이 정보보다 많다. 그러면 사인이지. 그지? 만약에 반대면 길이가 더 많으면 코사인이지. 그지? 어쨌든 여기서는 못 쓰는 거야. 사인 쓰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AD의 길이랑 결국 BD의 길이를 구해서 곱해줘야 되는 거고, 그게 이런 식으로 정리된다라고 했을 때 AB 값을 구하는 거니까 사실상 그냥 이 길이들 구하는 거예요. 문제의 목적 자체가. 자, 그럼 AD의 길이를 구한다라는 관점으로 보면 어차피 여기 길이도 8일 테니까, 왜? 이등변이잖아요. 그지? 여기 길이도 8일 테니까 요 ACD라는 삼각형을 보자고. 그럼 사인 얘분의 8, 그러니까 사인 30도분의 8이죠.
이게 뭐랑 같아야 되냐면 사인 45도분의 요 길이, AD의 길이랑 같아야 된다. 그러니까 AD의 길이를 어떻게 나타낼 수 있어요? 여기 2분의 1이고 그럼 여기 16이겠지. 그 다음에 여기가 루트 2분의 1이니까 양변에 루트 2분의 1 곱하면 이렇게 되죠. 그럼 요거 이제 정리하면 루트 2 곱하면서 정리하면 8 루트 2 이렇게 될 거다. AD의 길이는 깔끔하게 이렇게 잘 나와줍니다. 그래서 BD의 길이를 또 구해야 되는데, 자, BD의 길이야 이번에는. 그럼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AB의 길이를 구하면 AD의 길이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 AB에서 빼서 구할 수 있다. 이렇게 접근할 수도 있고 아니면 직접 구할 수도 있죠. 뭐 여기 어차피 이등변 삼각형에 대한 정보를 다 알고 있으니까 사실 그냥 여기서 바로 구해도 되는 거잖아. 그지? 여기서. 근데 이제 이게 까다로운 게 뭐냐면 만약에 사인 법칙을 쓴다고 해도 사인 얘분의 8은 사인 얘분의 2 길인데 문제는 이 각에 대해서 정보를 몰라요. 사인 15분의 파이가 얼마인지를 모른다고. 그지? 그럼 이렇게 푸는 건 아닌 건가 보다. 그러면 큰 삼각형에서 봐볼까? 라고 해봤자 결국 여기도 여기가 12분의 5파이야. 그럼 12분의 5파이면은 이 각에 대해서 이 대변이고, 그죠? 그 다음에 뭐 이 각에 대해서 여기라고 쳐도 결국 똑같은 현상이 이제 맞닥뜨리는 거지. 그죠? 그래서 어쨌든 아, 그래서 이렇게 좀 숫자가 복잡하게 나오는 거구나. 여기가 뭐 그냥 간단하게 구해지는 건 아닌가 보다 라는 걸 이제 눈치채고 나서 그럼 코사인 법칙을 쓰는 건가? 도대체 뭐를 하는 거지? 라는 고민을 하고 있는 와중에 뭐가 떠올라야 되냐면 아, 맞다. 닮음이었지. 그죠? 닮음이었잖아. 그러면 이 삼각형이랑 요 작은 삼각형을 좀 떼서 봐보면 이것도 사실 중학교 2학년 때 엄청 하는 거거든. 이 삼각형을 떼서 분리를 해서 봐봐라. 이렇게. 그러니까 요 삼각형, 큰 삼각형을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높여놓은 거고 얘는 이제 그대로 이렇게 가져온 거죠. 그런 관점으로 한번 봐봐. 그럼 여기 6분의 파이고 여기 12분의 5파이고요. 여기도 똑같은 각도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6분의 파이고 12분의 5파이고. 그러니까 둘은 닮음 관계인 삼각형인 거고 이때 여기의 길이가 8이고 여기의 길이가 내가 지금 모르는 길이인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여기로 따지면은 여기의 길이가 지금 8이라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지? 그리고 나머지 길이는 모르는데 여기 길이가 뭐라는 걸 알아. 8 루트 2에서 내가 모르는 길이를 더한 길이라는 것까지는 알아. 그죠? 그럼 비례 세울 수 있지 않을까? 내가 이 길이를 x라고 두면, 이 길이를 x라고 두면 이거 대 이거가 이거 대 이거랑 같아야 된다. 이렇게 식 세울 수 있잖아요. 그지? 그래서 8 루트 2 더하기 x 대 8이 8대 x여야 된다. 요거 정리하면 내항, 외항 곱해서 같아야 된다. 그럼 x제곱 플러스 8 루트 2x는 64다. 넘기면은 마이너스 64는 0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지? 그러면은 얘가 정상적으로 곱해서 이렇게 나온 거니까 정상적으로 인수분해가 안 되겠죠. 그럼 빠르게 인정하고 어떻게 가? 근의 공식 씁니다. 근의 공식. 자, 그러면 짝수니까 짝수 근의 공식 어떻게 써요? b prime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여기 a를 깔고, 그죠? 그럼 이거대로 쓰면 어떻게 돼? 1분의 여기 1이죠. 그 다음 마이너스 4루트 2에 요거 절반, 절반에 마이너스 붙이고, 그럼 요게 절반이 16 곱하기 2니까 그러니까 요거 제곱하면요, 그럼 32죠. 빼기 얘랑 얘랑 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64. 그럼 64에다가 32 더하면 96이에요. 여기가 이제 96이라는 얘기고, 이렇게 정리가 된다. 그럼 96은 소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지? 96, 3, 32. 그러면 이게 2의 5승이니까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2의 2의 4승. 그러면 2의 4승이면 4를 바깥으로 꺼내면서 루트 6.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지? 16 곱하기 6 하면 96 되니까. 자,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길이기 때문에 마마일 수는 없겠지. 여기 무조건 플러스여야 되고, 요 길이가, 그러니까 요게 뭐의 길이가 되는 거야? DB의 길이가 바로 되겠죠. 4루트 6 빼기 4루트 2래. 이렇게. 그래서 요거 요거 곱해달라는 거죠. 요거 요거 곱해달라. 곱해서 정리하면 어떻게 되느냐? 8, 4, 32에 루트 12 빼기 8, 4, 32에 루트 4. 그러니까 2죠. 여기 64 되고, 여기는 정리하면은 4 곱하기 3이니까 2 나와서 이렇게 된다. 그러면 A 얼마고? 64고 B도 64네요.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어떻게 되겠느냐? 128이다. 이렇게 이제 결론 내릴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에 대한 성질과 이제 닮음에 대한 내용이 중학교 2학년 때 나오고, 그 중학교 2학년 때 나오는 개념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지만 풀리는 문제죠. 그지? 그래서 이 문제는 사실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이 BD의 길이를 구하는 관점에 있어서 야, 이거 구하는 건 솔직히 어려운 건 아니잖아. 그지? 이거는 뭐 그냥 스텝 B 정도에서 뭐 좀 쉽게 나올 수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지? 근데 이제 이 문제 여기를 구하는 관점이 이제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모의고사로 출제가 됐다라고 하면은 출제가 이렇게 될 수 있을까 싶긴 한데, 왜냐면 중학교 2학년 그 닮음 개념을 너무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문제라서 조금 그렇기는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정말 나왔다라고 하면은 아마 쉬운 4점? 아니면은 어려운 3점 정도의 난이도지 않을까. 그래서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 지금 어쨌든 이렇게 도형에 관련된 성질이 나올 때 꼭 잘 기억을 하고 가세요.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도 이등변 삼각형 밑에 각 두 개 갖고 이런 거 모르는 건 아니잖아. 그치? 그럼 이제 어떤 느낌을 정확히 가져가야 될까를 계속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이런 도형이 나왔을 때, 아, 이등변 삼각형 안에 이등변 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아, 여기 각이랑 여기 각이 같구나. 아, 이런 것들을 이제 조금 머릿속에 잘 넣어놓고 가라고. 그러면 그거 해보고 선생님 그거 기억해서 뭐해 어디다 써요? 뭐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는데, 혹은 그거 기억하는 거랑 기억 안 하고 그냥 푸는 거랑 시간 차이가 뭐 얼마나 난다고 그걸 기억하고 앉아 있어요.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 하나하나 한 땀 한 땀의 차이에서 실력 차이가 발생하는 거예요. 오케이?